근데 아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거 통제하는 걸로 이렇게 누르면 그거를 이렇게 그냥 보시는 거예요. 근데 오 학년 때 어떻게 문제는 어렵고 문제는
근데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알고 있는데 딱 처음 단어 보면 이렇게 다 말해서 아 하나 있다.
이 과정이 힘들면
네.
자, 십육 번 그림 다 그렸어, 얘들아. 에프 영은 영인 사차함수가 있대. 근데 영부터 삼까지 F'을 적분한 거랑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F'을 적분한 게 지금 저런 관계가 있어, 얘들아. 근데 F'은 요런 지금 관계가 있고요. 자, 그랬을 때 기역, 니은, 디귿 중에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골라라 이 얘기야. 자, 그럼 열심히 풀어봅시다. 일단 주어진 힌트부터 요거부터 좀 해석을 할게, 해석을. 자, 일단 맨 앞에 있는 거, 맨 앞에 있는 거, 저기. F'을 영부터 삼까지 적분하래. 그럼 에프 삼 빼기 에프 영이죠. 그게 영보다 작다는 소리고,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에프 삼이랑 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이 해준 게 얘는 영보다 크다는 소리야. 맞니, 여기까지? 자, 그럼 여기서 나오는 힌트 먼저 적어보면 여기는 에프 삼이 에프 영보다 작아. 근데 심지어 얘는 영이야. 그럼 얘는 하여튼 음수값을 갖는다 이 얘기야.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보면 F 마이너스 이가 에프 삼보다 더 작다 이거야. 그치? 근데 얘가 음수잖아. 그치? 그럼 얘는 음수인데 얘는 더 작은 음수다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죠? 자, 그럼 이제 그림을 그려볼게. 얘가 F, F'이니까 에프엑스를 그릴 거야. 에프엑스. 자, 이렇게 똑같이 여기 원점 있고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여기, 그 다음 일인 거 여기, 삼인 거 여기 한 요, 요렇게 해서 그림을 그려볼게. <clears throat> 자, 다시 에프 영은 어디 지난다고? 에프 영? 영이라고요. 여기 지난다고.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이는 음수잖아, 그치? 얘는 음수값을 가져. 근데 잘 봐봐. 얘는 마뿔, 마뿔이니까 이 값이 극소야. 그 다음 여기는 극대야. 그 다음 여기는 극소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그것까지 생각해서 그래야 돼요. 근데 마이너스 이는 더 밑에 음수 쪽 한 요쯤 지나지, 그치? 자, 요렇게 해서 그림을 그려볼게. 그 다음에 얘는 조금 더 큰 음수니까 한 요쯤 지나겠죠? 요렇게 해서 그림 그리면 되고. 자, 여기서 극대야, 그치? 그러면 여기를 지나면서 그림이 그려지려면 요렇게 그려지고, 여기 뚫고 지나가야 되고요. 뚫고 이렇게 지나가야 되고, 여기서 한 양수 좀 요쯤 가져가지고 이렇게 가져야겠지? 그래야 극대죠, 그지? 그 다음에 여기서 극소니까 내려가면서 이렇게 되는 이런 그림이 에프엑스가 되는 거야. 이게 y는 에프엑스야. 정확하게 이 지점은 몰라, 얘들아. 여기도 모르고. 하지만 이런 식으로 그려져야 돼. 얘는 당연히 양수로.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 상황에서 이제 기역부터 찾아볼게. x가 삼에서 최소냐? 얘보다 더 작은 값 마이너스 이 있잖아, 그치? 틀렸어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서로 다른 내실근을 갖냐? 여기 보면 x축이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쭉 있으니까 여기 하나, 그 다음 둘, 셋, 네 개 갖는 거 맞죠, 그치? 니은 맞아. 그 다음에 디귿 봐봐, 디귿. 이거 어디서 많이 본 형태 아니에요, 이거? 이거, 이거? 뭔가 평균값 정리처럼 생기지 않았어, 그치? 자, 얘 에프 삼 넘겨봐. 그럼 F, A, 마이너스 F, 삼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그대로 냅둬볼게, 일단. 근데 봐봐. A 마이너스 삼이 보기가 싫어, 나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서 A 마이너스 삼 나눌 거야. 그거랑 F 프라임 A랑 계산하면 돼. 그치? 뭐가 더 큰지를 계산하면 돼. 근데 잘 봐봐. 지금 얘는 양수값이야, 양수. 그 다음에 얘도 양수값이야, 얘들아. 왜? A가 삼보다 큰데 삼보다 클 때는 다 증가하잖아, 그치? 이렇게 봐도 돼. 삼보다 큰 쪽은 다 플러스니까 증가하는 거 맞지, 그치? 그럼 얘를 기준으로 다 계속 이렇게 증가하는 애야. 꺾이지 않고 올라간 애라고요. 자, 그러면 얘는 뭐야? 얘는 어떤 삼보다 큰 A랑 삼이랑 두 개를 이어버린 평균 변화율이야. 평균 변화율. 얘는 평변. 평균 변화율. 근데 이 F prime A는 뭐예요? 순간 변화율이야. 순변. 순변. 맞지? 자, 그러면 내가 어떤 점을 하나를 잡았다고 쳐. 예를 들어 여기 하나 잡았어. 그럼 얘를 이어버리면 요거지. 맞죠? 근데 여기서의 미분계수는 요거잖아. 그치? 얘가 훨씬 더 가파르지? 어디를 잡든 그렇죠? 얘는 이렇게밖에 안 돼. 이렇게밖에 못 움직여. 그치? 근데 얘는 완전 거의 일자로 되잖아. 일자로. 당연히 이 기울기가 더 큰 거? 맞지? 이거지, 이거. 근데 잘 봐봐, 얘들아. 내가 아까 이거 양수라 그랬지. 그럼 얘를 다시 곱해줘 버리면 여기다가 양수 곱하면 부등호 방향 변해, 안 변해? <coughs> 안 변해요. 그치? 그러니까 그대로 가는 거 맞고 에프 삼 넘겨줘서 이런 형태 나와, 안 나와? 결국엔 나오죠. 그치? 그러니까 이 디귿이 맞다 이렇게 되는 거야. 조금 어렵죠. 그치? 그래서 하여튼 답은 니은 디귿. 답 사 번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